조용한 새벽. 커피포트에서 김이 모락모락 올라온다. 창문 사이로 스며드는 햇살이 깨끗한 주방을 비춘다. 커피를 내린다. 움직임이 조용하고 익숙하다.
안녕하세요. 김선영입니다. 육십 대의 아침은 조용합니다. 아이들은 모두 떠나고 남편은 십 년 전 암으로 먼저 세상을 떠났습니다. 마치 나만 혼자 늙어가는 기분이 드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선영이 커피잔을 들고 창가로 간다. 밖을 바라보며 한숨을 쉰다.
나만 혼자 늙어가고 있는 건 아닐까? 그동안 살아온 삶을 돌아보면 나는 언제부터 이렇게 혼자였을까요? 가끔은 내가 늙어가는 것보다 내 마음이 시들어가는 게 더 두려웠습니다.
커피를 홀짝이며 창밖의 아침 풍경을 바라본다.
혹시 나에게도 다시 설렘이라는 게 찾아올 수 있을까요?
장바구니와 큰 복숭아 상자를 들고 계단 앞에 서 있다.
그날도 평소처럼 장을 보고 올라가던 길이었습니다. 무거운 복숭아 상자를 들고 힘겹게 계단을 오르는 저를 누군가 바라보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무거운 상자를 들고 계단을 천천히 오르기 시작한다. 이 층쯤에서 숨이 찬다.
아이고, 이게 이렇게 무거웠나.
뒤에서 발소리가 들린다. 정장 차림으로 나타난다.
아이고, 무겁겠어요. 제가 들어드릴게요.
선영이 놀라서 뒤돌아본다.
아, 괜찮습니다. 제가 할게요.
아닙니다. 같은 층에 사는데 당연히 도와드려야죠.
자연스럽게 복숭아 상자를 받아든다.
그 말이 그렇게 다정하게 들릴 줄은 몰랐습니다. 작은 친절 한마디가 내 마음을 살짝 흔들었습니다.
둘이 함께 계단을 오른다.
복숭아 좋아하시나 봐요. 이렇게 많이 사시고.
네, 복숭아를 좋아해서요. 그런데 같은 층에 사신다고 하셨는데.
네, 천이백사 호에 살고 있습니다. 박민호라고 해요.
네, 저는 천이백삼 호 김선영입니다.
오 층에 도착한다.
여기까지는 제가 들어드릴게요. 괜찮죠?
괜찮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혼자였으면 계단에서 몇 번 쉬어야 했을 텐데.
천만에요. 이런 건 당연한 거죠.
남자가 상자를 천이백삼 호 앞에 내려놓는다.
그럼 저는 이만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했습니다.
남자가 천이백사 호로 들어간다. 선영이 잠시 멍하니 서 있다가 집으로 들어간다. 선영의 집 다음 날 아침. 평소보다 일찍 일어나 화장을 한다. 거울 앞에서 미소를 지어본다.
그의 작은 친절 이후 하루하루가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선영이 친구와 커피를 마시며 대화한다.
요즘 표정이 많이 밝아졌네. 무슨 좋은 일 있어?
그냥 기분이 좋아서 그런가 봐.
기분이 좋다고? 갑자기?
하루를 시작하는 마음이 조금은 가벼워졌고 혼자인 시간에도 미소를 잃지 않게 되었습니다. 내 안의 마음이 이렇게 살아있었던가 싶습니다. 이 설렘이 무엇인지, 왜 이렇게 설레는지 나도 잘 모르겠습니다.
선영이 쓰레기를 버리러 나온다. 마침 민호도 쓰레기 봉투를 들고 나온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복숭아는 맛있으셨어요?
네, 정말 달고 맛있었어요. 덕분에 무사히 집까지 올려놓을 수 있었고요.
다행이네요. 혹시 무거운 거 있으면 언제든 말씀하세요.
둘이 함께 쓰레기 분리수거장으로 향한다. 선영이 세수를 마치고 거울을 본다. 주름과 흰머리가 보인다. 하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갈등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나이에 설렘이라니 웃긴 걸까요?
선영이 거울 속 자신의 얼굴을 자세히 본다.
다시 사랑해도 될까? 혹시 나이가 들어서 이런 감정을 느끼는 게 이상한 걸까?
선영이 용기를 내서 옆집을 찾아간다. 반찬이 든 그릇을 들고 옆집 앞에 서 있다. 문이 열리는 순간
안녕하세요. 저번에 도와주셔서 고마움의 표시로 제가 만든 반찬 몇 가지 가져왔어요. 별거 아니에요. 저 혼자 먹기 많아서 조금 나눠 드리려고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맛있어 보이네요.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같이 저녁 드시고 가시겠습니까? 혼자 먹기 심심해서 말이죠.
어머, 제가요? 괜찮을까요?
물론이죠. 들어오세요.
아이고, 민호 씨 솜씨가 좋으시네요. 혼자 이렇게 챙겨 드시는구나.
하, 뭐 대충 하는 거죠. 사실 이렇게 같이 앉아서 먹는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네요.
저도 그래요. 혼자 밥 먹으면 괜히 허전하죠.
맞습니다. 선영 씨 덕분에 오늘 밥맛이 날 것 같아요.
별 말씀을 그냥 이웃인데요, 뭐.
잠시 식사를 이어가며 분위기가 조금씩 편안해진다.
선영 씨는 요즘 뭐 하시면서 지내세요?
손주들 보러 가끔 다니고 교회도 나가고 그냥 바쁘게 지내요. 민호 씨는요?
책도 좀 보고 텃밭도 가꾸고. 사실 대화할 사람이 별로 없으니 하루가 길게만 느껴집니다.
저도 가끔 그런 생각 들어요. 나이 들수록 사람 사귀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오늘 이렇게 같이 밥 먹으니 예전 생각도 나고 참 좋네요. 오늘 반찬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도 혹시 또 같이 드실래요?
네, 그래요.
침대 옆 전화가 울린다.
여보세요?
엄마 나야. 잘 지내지?
아들아, 응. 잘 지내고 있어.
목소리가 좀 밝아진 것 같은데? 뭐 좋은 일 있어?
그냥 요즘 기분이 좋더라.
그래. 좋네. 엄마가 행복해 하시는 게 최고야.
선영 미소를 짓는다. 선영이 혼자 산책하며 자연을 감상한다. 표정이 평화롭다.
나는 조금씩 다시 나 자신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오래된 취미를 다시 꺼내고 혼자서도 즐길 수 있는 시간을 만들며 마음속 작은 행복을 발견했습니다.
선영과 혜진이 다시 만난다.
정말 많이 변했다. 뭔가 생기가 돌아온 느낌이야.
그래?
응. 예전엔 항상 피곤해 보였는데 지금은 눈에 생기가 있어.
나도 그런 것 같아. 뭔가 살아있다는 느낌? 그 사람과의 작은 만남이 나를 이렇게 바꿔놓다니. 사랑이라는 감정이 꼭 누군가를 향한 것만은 아니군요.
선영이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민호와 마주친다.
오늘도 외출하셨네요.
네, 요즘 밖에 나가는 일이 많아졌어요.
그래요? 좋은 일이네요.
내 마음도 내 삶도 다시 살아있다는 것을 느끼는 게 중요했습니다.
선영과 민호가 우연히 같은 시간에 카페에 있다. 민호가 먼저 말을 건다.
어, 선영 씨? 여기서 뵈네요.
아, 안녕하세요. 혼자 계시네요. 혹시 괜찮으시면 함께 괜찮을까요?
네, 좋아요.
둘이 같은 테이블에 앉는다.
요즘 기분이 좋아 보이네요. 뭐가 달라진 건가요?
말할까 말까 하지만 솔직하게 말해야 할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요즘 조금 설레요.
설레요?
네, 이 나이에 이런 감정을 느낄 줄은 몰랐지만 괜찮을까요?
당연하죠. 설렘은 나이에 상관없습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마음이 살아있다면 설렘은 언제든 찾아옵니다. 저도 사실 아내를 삼 년 전에 보냈거든요. 그 후로는 마음이 메말라 있었는데 선영 씨를 만나고 나서 다시 누군가에게 친절하고 싶다는 마음이 들더라고요.
저도 그래요. 오랫동안 잊고 있던 감정이 다시 살아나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가끔 이렇게 차라도 함께 마실까요? 부담 없이요.
네, 좋아요.
둘이 따뜻하게 미소를 나눈다. 선영이 혼자 강변을 걷는다. 하늘이 붉게 물들어 있다.
나는 이제 알았습니다. 다시 설렐 수 있다는 건 누군가를 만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의 마음을 되찾는 일이었습니다. 내 마음이 다시 뛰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이 순간을 감사하게 느낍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 마음은 여전히 살아있다. 조금 늦었을지도 모르지만 마음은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아름다운 일이었습니다.